안녕, 신디와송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안탈리아에서 2달 동안 살았던 집 소개를 하는 날이에요.
저희가 2달 지금 이제 산 게 끝났고 내일이면은 여기 떠납니다.
맞아요. 떠나서 이즈미르로 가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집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가 일단 저희 집 입구입니다.
빨리 와.
저희 집은 1층에 있는 이 집이고 매일매일 높이 올라갈 필요가 없어서 좋아.
없고 엘리베이터가 필요 없어서 좋아요. 이렇게 문이 열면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문이 엄청 많잖아요. 몇 개야? 하나, 둘, 이쪽에 셋, 넷, 다섯.
넷, 다섯 개, 문이 5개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 지금 이 공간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일단은 이 공간은요, 신발장입니다. 저희 여기는 그 카페트랑 다 깔려있기 때문에 맨발, 신발을 벗어야 돼요.
여기 신발장이 마련돼 있고 여기 뭐 이렇게 이런 걸 수 있게 대충 돼 있고, 그럼 일단 이쪽 문부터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이쪽 문이요? 자, 여기 가봅니다. 하나, 둘.
아, 빨리 해.
아, 맞다. 그거 안 했다.
뭐.
두둥, 이거. 따라다라다.
아, 그런 거 하지 마. 빨리 해.
알았어.
답답해 죽겠네 진짜.
자, 두둥 갑니다.
그거 두둥이 아니라 뭐지? 두둥. 이렇게 감정 좀 이렇게 넣어서 해봐.
그거나 그거나. 그거나 그거나.
두둥 이게 뭐냐? 뭔지 모르겠어. 넷플릭스 효과음입니다.
두둥. 자,
자, 여기가 주방.
주방입니다. 주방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음식해도 이제 냄새가 안 나는데 일단 주방 소개해드리면 여기 큼지막한 이 냉장고가 있어요. 진짜 크죠? 그래서 한 달 살기 이상 하실 거면은 냉장고 크게 좋으니까 이게 너무 좋고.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열어봐도 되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그리고 이쪽에 가스.
인덕션 아니고 하이라이트 아니고 가스.
가스. 가스.
아주 좋습니다.
네, 그것도 4구예요. 4구인데 여기가 그 올드타운 지역은 가스가 없고 그냥 인덕션으로 자그맣게 하나 있는데 여기 지역은 이렇게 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탁기. 세탁기도 되게 신형인 것 같아요.
이런 데는 다 뭐 접시, 컵 다 잘 구비되어 있죠.
이런 데는 뭐 컵, 접시, 냄비, 반찬통 다 있어요.
냄비도 많고 프라이팬도 있고 뭐 반찬통도 있고 여러 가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있어. 냄비, 프라이팬 다 되게 많고요.
그러니까 나는 한 달 살면서 좀 불편했던 게 반찬통이 없어서 되게 불편했는데 여긴 반찬통이 다 있다는 거. 그리고 커피포트.
그리고 이제 커피포트랑 뭐 이런 차 끓이는 거, 이건 저희 거고, 뭐 여기 소금이랑 기본으로 설탕 이런 건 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싱크대 하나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정수기.
이게 필요한 이유가 뭐죠?
여기가 석회수가 많아요, 터키가. 그래가지고 그냥 맹물을 먹을 수 없어요.
정수기 좀 오래되긴 했는데 잘 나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음식할 때도 석회수를 사용하는 게 좀 그렇잖아요.
결국 정수기를 해주고 주인분께 요청하면은 그냥 바로바로 무료로 배달이 옵니다.
그래서 책으로 말고 여기 오븐도 있고요.
오븐 있고 렌지 있고, 그리고 뭐 칼이나 이런 뭐 여러 주걱, 찻잔 뭐 다 구비되어 있고.
그다음에 렌지도 있고. 그리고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여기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자, 여기 식기세척기가 있고요. 식기세척기가 저는 제일 좋았습니다. 설거지를 안 해야 돼서 너무너무 좋았죠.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되게 새 거예요. 성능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여기 이렇게 베란다가 주방이랑 통해서 있고,
여기가 이게 주방이랑 붙어 있어가지고 환기가 아주 잘 됩니다.
너무 잘 돼요.
이제 바로 1층이고 view는 이렇게 나오는데 좋은 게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택시집입니다. 안탈리아가 택시를 아무 데서나 잡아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택시 존에 가야만 탈 수 있거든요.
택시 존에 가야 돼.
바로 여기서 그냥 공항까지 택시 타고 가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거 되게 편하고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테라스에 이렇게 뭐 테이블 당연히 다 있고,
이런. 그 다음에는 어디 가볼까?
옆에 있는 문, 이 문은 뭡니까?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오, 생각보다 되게 넓죠?
거실이 널찍해져.
다 이렇게 창문이라서 환해요, 집이.
창도 많고,
근데 이건 왜 있는지 몰라요.
이 기둥의 정체는 뭘까? 그리고 여기 보면 온냉풍기, 온풍도 나오고 냉풍도 나오는 그런 게 돼 있고, TV도 큰 게 있고요.
그다음에 뭐 이런 소파나 이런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은 뭐 다 구비되어 있고.
테이블, 이 구석에 또 소파 또 있고.
네.
터키 집들 보면은 의자, 소파 이런 거 되게 좋아해.
맞아.
한 집에 소파랑 의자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 여기도 지금 소파 2개, 의자 6개, 소파 엄청 많아.
오.
또 여기 가면 또 테이블 또 의자.
그리고 또 여기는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 또 테라스가 있어요.
또 테라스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여기서 주로 카이막이랑 티랑 뭐 이렇게 마시거나,
그랬어요.
다리미도 있고, 우린 안 썼지만.
맞아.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전열기구도 구비되어 있고, 그게 있어요.
다 구비되어 있어요.
안탈리아 집들 특징이 겨울이 없는 나라다 보니까 여름에 좀 특화되어 있는 집이라 겨울에 좀 춥습니다.
시원하고.
그래서 특히 이런 오래된 집이라 약간 추울 수 있어서 저런 전열기구들이 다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끝방이고 침실.
끝방. 여기는 이제 침실인데요. 침실은 조금 작아요.
작은데 오히려 침실이 넓으면은 잠이 안 와.
나는 여기 들어오면 되게 뭔가 동굴 들어온 것 같고 아늑하고 잠이 너무 잘 와.
되게 아늑해.
이거는 이제 붙박이장에 이렇게 옷장이 되어 있고, 크게 있어서 수납하기에 충분하실 거고.
되게 크게 있어요. 여기도 이제 온풍기, 전열기구 있고.
네.
제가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침대 되게 민감한데 침대가 편합니다.
네. 침대가 그리고 저희가 두 명이잖아요. 이제 이렇게 침대가 커요. 그래서 충분히 띵글띵글 거리면서 잘 수 있다는 거.
근데 이 나머지 두 개 문은 뭔가요, 그러면?
일단 여기부터 열어볼까요? 자, 여기 열어보면 화장실이지. 여기 이제 화장실인데 이렇게 샤워부스. 샤워부스가 있고 꽤 넓어요.
뭐 변기, 세면대 다 있고.
제가 유럽에서 한 달 살기 했을 때는 샤워부스 되게 조그매서 불편했는데 여긴 진짜 크다는 거.
그리고 요게 안탈리아나 터키 주택들이 기본적으로 되게 태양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태양열로 전기를 써요. 근데 그게 이제 날 흐린 날은 충전이 안 될 거 아니야. 그런 날은 또 이런 전열기구를 켜가지고 온수가 나오게 돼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태양이 없는 날도 따뜻하게 온수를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봐봐요, 이거.
체중계. 우리 여러분의 죄책감을 수치로 확인시켜주는 체중계.
체중계가 있습니다. 체중계.
재보시죠 한번.
살짝?
지금 50 넘어가고 좀
어? <laughs> 황급 BTT.
한 발 넣었는데 50이 넘어가네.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 문.
그럼 마지막 문. 이 문은 무슨 문인가요? 또 장실.
제2의 소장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샤워부스는 없고 세면대랑 변기만 있어가지고 이제 둘이 동시에 급할 때 사용 가능한 그런 아주 좋은, 우린 잘 쓰고 있죠.
세면대랑. 네, 맞아요. 우리는 너무 잘 쓰고 있잖아, 이렇게. 하나씩 맡아가지고 잘 쓰고 있고.
자, 이렇게 일단 집 소개는 이 정도로 끝났고, 그럼 또 이제 뭘 해야 되죠?
끝나고.
이제 이 집에 사실 이 집보다 이 집 최고의 장점은 제가 생각하기엔 위치예요.
그쵸. 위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가.
위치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여기를 또 선택한 이유도 있고, 사실 집만으로 따지면은 좀 오래된 집이고 해서 올드타운보다 훨씬 새 거지만 좀 더 멀리 가면은 좋은 집들 막 새 집들이 있긴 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위치가 그럼 좀 멀고 여기 위치가 참 좋은데 그걸 한번 나가서 좀 보시죠.
한번 제가 걸어가 볼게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좀 집 주변에 뭐가 있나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집에 좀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laughs>
바로 이거 들리시죠?
네, 모스크 소리, 기도 소리.
이게 새벽에 강제 알람송입니다. 저희는 근데 이제 한 달 정도 사니까 안 들려요. 되게 신기하게 처음에 한 3, 4일 정도 깼는데 요즘은 안 일어납니다.
그쵸, 그쵸.
저 소리 때문에. 모스크가 좀 근처에 있어가지고. 근데 이 소리는 내가 볼 때는 안탈리아 어딜 가도 들릴 것 같아.
다는 거? 그치, 그치. 터키 어딜 가나 들리겠지.
어딜 가나 들릴 거야.
그리고 여기 앞에 바로 트램길이 있어요. 버스랑.
여기가 정말 좋은 게 교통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바로 나가면 바로 이렇게 있어서.
지금 이만큼 한 1분? 1분도 아니야.
30초?
30초 걸어나오면 트램길이 있고, 올드 트램길이에요, 심지어.
네, 올드 트램길.
예쁜 올드 트램. 그리고 저기 보면 바로 쏙 저게 마트고.
그래서 그 트램뿐만 아니라 버스도 있어가지고 우리 라라비치나 코니알트 지역 갈 때 되게 쉽게 갈 수 있어요. KL08? 그거를 타면은 안탈리아 거의 <laughs> 전역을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사실상 마침 트램 간다.
트램 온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트램이 가고, 타면은 콘얄트 비치까지 가고 올드타운 지나서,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드린 버스가 KL08번인데 이게 제가 생각하기엔 안탈리아에서 제일 핵심 노선이에요. 저 끝에 라라비치부터 저 끝에 콘얄트 지역까지 해변을 따라 쭉 가는 이제 그런 버스인데, 그것만 타면은 웬만한 관광지는 다 갈 수 있습니다.
그것만 타면 웬만하면 다 가지. 그리고 여기 미그로스, 저기에서 술을 팔아요.
터키는 술 안 파는 마트가 꽤 많거든요. 미그로스조차도 파는 데가 있고 안 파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팝니다.
팝니다. 근데 저희 집에 좀 단점이랄 게 몇 가지 있는데, 집이 일단은 조금 오래돼서 약간 낡아요. 근데 리모델링 해서 깔끔은 해. 그리고 방이 한 개다 보니까 가족 단위의 분들은 조금 머무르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딱 이 사이즈가 커플.
커플이나 혼자.
아기 있거나 그럼 좀 힘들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안탈리아는 지중해 도시잖아요. 근데 집에서 바다가 안 보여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맞아. 바다가 가깝기는 해요.
그치?
근데 바다 view가 아니라는 거.
가까운데 그런
그리고 이제 그 아침에 알람 한번 지나가잖아요. 강제 알람. 그거 끝나고 잠이 들어도 7시쯤에 쓰레기차가 옵니다.
또 맞아.
두 번째 알람을 해준다.
또 이거는 진짜 좀 심해.
뭔데?
인터넷 너무 느린 거.
그러니까 인터넷이 이게 느리다는 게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인터넷을 쓰시는 분들은 안 느려요. 그러니까 다운로드 속도는 빨라.
그치, 그치.
뭔가 다운받는 건 되게 빠른데 업로드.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1기가짜리 올리는데 한 대여섯 시간?
뭐 영상을, 그치. 몇 시간 걸려?
그러니까 업로드는 사실 저희 그냥 개인 데이터로 하고 있고, 그렇긴 한데 그냥 유튜브 안 하고 작업 안 하시고 뭐 올릴 거 많이 없는 분들은 그냥 유튜브 보고 인터넷 서핑하고 이런 데는 전혀 지장 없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저희 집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안탈리아 전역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아마 터키 전역의 문제일 거야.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집이 약간 여름에 특화된 집이라 좀 추위를 많이 탄다 이러신 분들은 장판 같은 거, 전기장판 같은 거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가지고 잘 잤는데 좀 예민한 분들은 좀 문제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정도의 추위야.
네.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어느새
저희가 가장 자주 오는 장소죠.
네, 어느새 여기 도착을 해버렸네.
이제 여기가 저희가 두 달째 이름 못 외우고 있는
모카레 알리올리오?
카레 알리오 올리오 공원인데, 여기가 안탈리아에서 가장 좋은 공원이에요.
<laughs>
되게 길이 깔끔하게 쫙 돼 있고, 그리고 저 끝에 가면 바다가 샥 나오고 올드타운으로 또 연결이 다 되어 있는 그런 공원입니다.
네. 공원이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자주 가는 이유는 바로 저 녀석들 때문에. <laughs>
저희가 오늘 집 소개하는 김에 이 동네 고양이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laughs> 저희가 2개월 동안 마음으로 키운, 다 있나 모르겠네.
아, 오늘 마지막이라니.
아니 여기가 원래 이 고양이 집이 없었거든요. 근데 겨울이 됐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집을 만들어줘서 이 안에 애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이구, 일로 치즈?
어이구, 네. 사람 든든히.
치즈 일로.
뭐 애들이 세 마리나 있네.
그러게.
아, 됐대.
자, 요 안에
<laughs> 까매서
까만 놈은 보이지도 않네 이거는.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무릎입니다. 무릎스. 정확한 full name이 실내를 무릅쓰고, 이 아이의 이름이 실내를 무릅쓰고인 이유는 항상 실내를 무릅쓰고 저희 무릎 위에 올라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애는 이 무릎스 여친. 그리고 이 아이는 저희가 고양인지 삭인지 헷갈리는 칙이야, 칙이.
칙칙.
얼굴도 암컷인데 되게 싸납게 생겼고 털도 약간 삭 색깔이고 약간 섞인 것 같아요.
응.
터키 삭이 찾아보시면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조그매.
근데 너무 조금 애기라. 일로와. 밥 먹자.
자, 이제 봉지를 흔들면
애들이 다 튀어나왔어.
다들 이게 급히 튀어나오죠.
네.
요 아이가 저희 최애 치즈.
얘 봐, 또 무릎에 올라.
얘는 실내를 무릅쓰고라 오늘도 실내를 무릅쓰고 무릎 위에 올라오는 그런 아이고요. 이 아이는 너구리고요. 너구라.
똥띠 어디 갔나?
뚱땡이가 안 보이네, 너구리.
응. 자, 우리 치즈. 어떡해? 보고 싶어서 이제. 응? 추운데.
이 아이는 아주 그냥 우리 집 고양이 다 됐지.
그러니까 이제 부르면 온다고.
부르면 멀리서 달려와.
<laughs>
얘는 수컷인데 엄청 이쁘죠? 미묘입니다, 미묘. 근데 얘가 이 동네 대장이에요. 그 큰 개들 오면은 다 도망가는데 얘 혼자 나와 싸워.
강하게.
아줌마, 네 등에 과자 있어요. 네 등에. 네 등에 과자 하나 있다고요. 여기 네 등에 있다니까? 내가 줄게. 기다려, 멈춰봐. 일로 와봐. 아, 떨어졌다. 여기 있다. 너구리가 바로 주워 먹어. 아, 식탐 쩔어 진짜 얘. 이제 이 길인데 이제 뭐 저희 영상에 이 길이 좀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저 끝에 가면 이제 바다랑 산이랑 촥 펼쳐지고 저희
그러니까 여기가 산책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저 공원 이제 저쪽 끝까지 가면은 올드타운이랑 바로 이어집니다. 뭐 도로 같은 거 안 건너고 그냥 바로 그대로 올드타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네. 올드타운이 너무 가까우면 시끄럽잖아요.
아, 그래, 그게 좋아.
근데 이제 적당히 멀고 적당히 가깝다.
이 동네가 좋은 점이 동네에 백인이나 러시아인들이 많이 없어요. 저 콘얄트 쪽은 러시아인 뭐 백인 진짜 많거든요.
네, 여기는
그 올드타운 쪽도 많고. 그러니까 되게 애들이 시끄럽고 좀 막 파티 이런 거 좋아하잖아.
맞아.
이 동네는 올드타운에서 되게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거주 지역이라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되게 조용하고 좋습니다.
조용하고. 그러니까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 그러니까 적당히 그 올드타운이랑 거리가 있다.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고 딱 산책하기 딱 좋은 거리.
멀지도 않고 딱 적당한 거리. 밤에 올드타운 가고 이러면 되게 예뻐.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올드타운 가기 정말 부담 없고.
그냥 걸어서 밤에 술 한잔 하고 걸어서 집에 갈 수 있으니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그치. 이 집 최고의 장점은 위치다.
응.
뭐 당연히 여러 가지 단점도 있지만 그 모든 걸 커버하는 게 위치라 저희가 여기를 2달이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솔직히 이 한 달을 살고 원래는 다른 집도 알아봤어요. 저기 콘얄트 지역이랑 그 다음에 여기 조금 거리가 있는데 저기 바닷가 있는 집이랑 알아봤는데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 가지 따져봤을 때 그냥 우리 집에서 한 달 더 살자 해가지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바다 보이는 집이랑
맞아.
저렴하진 않아.
근데 가격을 안 알려드렸네.
가격은 저희가 이게 뭐 에어비앤비다 보니까 그때그때 사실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저희가 에어비앤비 그 URL을 하나 여기 상단 고정 댓글로 하나 남겨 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뭐 저희도 확인해 보니까 성수기냐 비수기냐에 따라 가격도 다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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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참고로 저희는 한 달에 70만 원?
70 정도.
아, 맞아.
이게 또 장점이다. 집주인분이 너무
너무 친절하고 저희 아침도 사주셨고. <laughs> 연락하면 정말 10분 내로 뭐가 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살면서 뭔가 불편했던 게 당연히 있을 거잖아요.
네네. 그런 걸 바로바로 해결해줘.
그런 거는 말씀드리면은 바로바로 정말 지체 없이 해결해 주시니까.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분이 여기 그 토박이래요. 안탈리아 토박이.
안탈리아 태어나신 분인데 그래서 동네도 잘 아시고 이런 거 물어보면 되게 친절히 잘 알려주시고.
주인. 이제 말하는 와중에
다 왔죠, 바다? 오늘도 저기 신 내려오는 <laughs> 바다입니다.
나는 많이 하지 않았지만 이게 아침에 런닝 뛰기 되게 좋다니까 여기.
한 번 하고 말았지. 많이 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한 번 하고 말지 않았나? 아, 두 번 했나?
한 번, 한 번.
한 번 했지.
그때 참 좋았는데 왜 그 뒤로 안 했을까?
아무튼 이런 동네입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여유롭고 엄청 이 안탈리아의 여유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동네?
습니다.
그런 지역이라 저희는 뭐 집은 집만으로 따지면 사실 이 집보다 좋은 집 있을 수 있어요. 더 새 거고 뭐 더 바다 잘 보이고. 근데 위치가 이 정도 위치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위치가 나는 너무 좋았어. 뭐 코니아트도 가고는 싶었는데 나는 여기 나중에 또 오고 싶어.
그리고 우리 자주 가는 케밥집도 가깝고.
맞아, 맞아, 맞아.
또 그 케밥 먹으러 가야 돼 지금.
또 케밥?
저희 오늘 마지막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그 케밥 한 번 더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그 케밥은 또 먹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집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eşekkür ederim. <laughs>